안녕하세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저는 여섯 살, 열 살 아들 둘을 키우는 워킹맘입니다. 한 칸에 만원 색칠하는 가계부로 사 인 가족 한 달 변동 생활비 백만 원을 가지고 산 지 벌써 오 년 차입니다. 어느 누구는 답답하게 산다며 지겹다 하지만 저는 오 년 동안 가계부를 쓰면서 우리 집에 들어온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훤히 알게 되었고 내가 정한 예산 범위 내에서는 오히려 맘 편히 돈을 쓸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줄어들지 않는 마이너스 통장 빚에 속수무책이던 그때가 훨씬 더 답답한 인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답답한 인생에서 저를 구해준 깍두기 색칠 가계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월간 스케줄을 확인합니다. 십일월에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생일이 두 명 있고 조촐하게 김장을 할 예정입니다. 월간 스케줄에 생일 표시해주고 살 것도 적어보고요. 소소하게 더 벌기, 덜 쓰기, 건강하기 목표도 세워봅니다. 공모주 청약 수익은 아주 소소해요. 신랑이랑 합쳐서 몇만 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다이소 소비가 은근 많아서 이번 달에는 목표 금액을 정했습니다. 이만 원 이하로 쓰기. 운동은 틈새 시간을 활용하여 합니다. 연말까지 엄청 바쁠 예정이거든요. 두 번째, 예산표를 작성합니다. 예산표는 수입, 고정지출, 변동지출로 나눕니다. 저희는 맞벌이 부부라서 부부의 수입을 모두 적습니다. 고정지출 항목은 소비와 저축으로 나누어 적습니다. 지출 항목 참고해주세요. 오천만 원 모으기 통장 두 번째 도전 중입니다. 아까 고정지출 항목 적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 둘을 키우는 사 인 가족의 고정지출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맞벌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돌봐주시는 친정어머니께 아이 돌봄 비용을 드리고 있습니다. 초삼인 첫째 교육비로는 영어, 태권도, 수학학습지 비용이 나갑니다. 여섯 살인 둘째는 아직 어린이집 특별활동비만 나가고 있습니다. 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 유지 비용도 나갑니다. 부부 모두 사회생활을 하니까 부부 용돈도 필요합니다. 보험료는 사 인, 통신비는 삼 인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 아이 있기 전, 아이가 한 명만 있을 때와는 정말 비교가 안 될 만큼 고정지출 항목도 늘고 비용도 늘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도저히 정리가 안 될 만큼이요. 이것이 제가 지금도 가계부를 쓰는 이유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부동산, 주식, 현금자산이 불었고 이제는 여유 좀 부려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부모님은 점점 연로해지시고 아이들은 점점 크고 앞으로는 한동안 지출 규모가 점점 늘어날 것이 확실하기에 가계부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 년 동안 꾸준한 물가 상승에도 변동생활비 백만 원을 유지한 것, 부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한 것 모두 같은 이유입니다. 다 썼습니다, 이제. 수입에서 고정지출 비용을 빼고 나면 변동지출 예산 백만 원이 남습니다. 변동지출 소비 항목은 식비, 옷, 기타, 경조사로 나누었습니다. 푼돈 저축은 못할 것 같아요. 쌀이랑 멸치 사면 빠듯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깍두기 색칠하기. 변동지출 예산이 백만 원이라서 백 칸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한 달을 세 구간으로 나누어 목표 금액을 정해줄 건데요. 십 일 단위로 나누어 줍니다. 이렇게 보니까 첫 번째 구간에서는 쌀을 사야 되고 두 번째 구간에는 생일이 두 번 있습니다. 십 일까지 목표는 대충 예, 삼십이만 원 가지고 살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십 일까지는 삼십삼만 원, 누적 육십오만 원을 가지고 살고 삼십 일까지는 삼십오만 원, 누적 백만 원을 가지고 삽니다. 그냥 마지막 구간에 쪼들리기 싫어서 <laughs> 제일 많이 배분했습니다. 지출 금액을 색칠하기 위해서 항목별로 색깔을 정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식비를 가장 밝은 색 노란색으로 색칠해줍니다. 지출 금액 색칠해보겠습니다. 이일날 마트에서 만 원어치 장을 봤습니다. 이거는 식비니까요. 노란색으로 만 원 한 칸을 색칠해줍니다. 칫솔 떨어져서 주문했어요. 칫솔 팔천 원인데요. 기타 분홍색으로 영 점 팔 칸을 색칠해줍니다. 천 원 단위는 끝에 색깔별로 모아주면 결산할 때 참 편해요. 쌀을 아직 사지는 않았는데요. 금액도 크고 또 무조건 사야 되는 거니까 미리 표시해두고 나머지는 아껴 써보겠습니다. 이제 십 일까지 남은 돈이 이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 십 일 중간 점검, 이십 일 중간 점검, 월말 결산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뒷장에 백 칸 더 있어요. 여러분 더 필요하신 분들은 쓰세요. 깍두기 색칠 가계부는 절약 노하우와 가계부 쓰는 법을 담은 책과 만년형 부록 가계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깍두기 색칠 가계부는 십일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 십 일 중간 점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